오늘은 어, 라인 댄스에서 사용하시는 용어 중에 어, 발음이 약간 어, 잘못 전해졌거나 또는 잘못 발음하고 계신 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가장 많이 음, 아주 자주 사용하는 용어 중에 pivot turn이라는 말을 사용하시는데요. 실제로 pivot turn이라고 하는 것의 정확한 발음은 pivot입니다. 그래서 pivot turn이 아니라 pivot turn이라고 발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pivot turn입니다. 그래서 pivot turn인데요. 어, 뭐 저희가 그냥 수업을 할 때 대부분 그냥 pivot turn이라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근데 그 pivot이라고 하는 건 영어 표기를 한글식으로 읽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O가 들어가니까 아마 pivot이라고 읽으신 것 같은데요. 어, 정식 명칭은 pivot turn이고요. 음, 영상을 찍으시는 선생님들이 어, 그 스텝을 말씀을 하실 때 pivot이라고 말씀하시지 말고 pivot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사실은 정확한 명칭입니다. 아, 그리고, 음, 그리고 영, 어, 그리고 안무에서 저희가 보통 A, B, C, D 이렇게 어, 어떤 섹션을 나눠서 그룹을 만들어서 어, 시퀀스를 짜서 하는 안무 방식에 대한 그 명칭을 정확하게 어떻게 발음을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음, 가끔 듣기에는 조금 다르게 발음하시는 것 같아서요. 이 형식의 정확한 명칭은 phrased입니다. 그래서 어, phrased sequence라는 게 단계적으로 어떤 이렇게 뭐 A 단계, B 단계, C 단계 이렇게 단계적으로 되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식의 정식 명칭은 phrased입니다. 아, 그리고 어, 선생님들이 L 발음하고 R 발음을 좀 어려워하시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어, lock step이 있고 lock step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lock step하고 lock step은 어떻게 발음을 구분하시는 거냐면, 보통 이제 학교에서 배울 때 L 발음은 어, 혀를 윗니 뒤에다가 대고 L 하고 발음을 하시면 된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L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어, lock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혀끝이 어, 치아 뒤, 윗니 뒤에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ock이라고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lock step이고요. Lock step.
Lock step. 이때 입을 너무 크게 벌리시면 안 돼요. 그냥 어, 입을 크게 벌리지 말고 혀를 댔다가 뗀다는 느낌으로 lock step, lock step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rock step 같은 경우에는 R 발음이니까요. 혀가 천장에 닿지 않죠. 근데 이때 너무 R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약간 부담스러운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R 하고 굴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R, R이죠. R. R, 그러니까 이때는 입을 약간 옆으로 더 벌려서 R, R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R이라고 해서 입을 옆으로 벌리신 다음에 lock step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Lock step, lock step. 그래서 R, 이게 옆, 일단 입을 옆으로 벌리시고요. <laughs> 혀를 천장까지 안 닿는다고 생각하고 약간만 구부리신다고 생각하시면 lock step이 되겠죠. 그래서 lock step, lock step 이렇게 구분하시는 게 훨씬 발음하시기 더 편하십니다. 그럼 더 원어민처럼 발음을 하면 좋겠지만 어, 저는 발음을 꼭 원어민처럼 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어, 왜냐하면 어, 외국 사람들이 저희 나라 말을 정확하게 저희 나라 사람처럼 발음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어, 발음을, 그러니까 저희가 한국말을, 우리나라 말을 발음하는 방식과 영어가 발음하는 방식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요. 한 번에 처음부터 그렇게 발음이 되진 않습니다. 연습을 통해서 조금 교정이 가능하긴 한데 일단은 구분을 하실 때 너무 어, 지나치게 하시는 건 오히려 더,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더 부담스러운 표현이고요. 그냥 L 발음은 입을 거의 벌리지 마시고 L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lock step, lock step 이렇게 하시고 R 발음은 입을 옆으로 더 벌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lock step, lock step 이렇게 구분하시는 게 어, 이해도 쉽고 듣기에도 구분이 돼서 들리기 때문에요. 어, 처음에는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어, 나중에는 좀 더 L자와 R자를 발음하는데 좀 치중을 하셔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아마 더 음, 자연스러운 발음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저희가 카운트를 하실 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하는데요. 선생님들이 보통 좀 어려워하시는 발음이 삼, 오, 육 어, 이런 발음이 조금 어색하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일, 어, 일, 그러니까 발음할 때 일, 입을 모았다가 앞으로 확 내뱉는다고 생각하시고 일, two는 지난번에 설명해 드린 대로 너무 two 하고 앞으로 밀지 마시고요. 그냥 two 짧게 one, two 짧게. three는 혀를 앞으로, 그러니까 이 사이에 혀를 집어넣는다고 보통 학교에서 저희가 그렇게 배우잖아요. 그래서 이 발음을 너무 또 하시면 three 뭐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three, three 살짝, 살짝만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혀끝이 너무 많이 나오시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three는 아니고요. three나 three가 아니고 그냥 그 중간이세요. 그래서 three. 그러니까 혀가 살짝 이하고 이 사이에 살짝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hree, three. 이때도 너무 세게 민다는 느낌 마시고요. 그냥 뱉는다는 느낌으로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three, three. four는 어, F는 윗니가 아랫입술을 물잖아요. 근데 너무 이렇게 강하게 무시는 게 아니고요. 발음을 하실 때 그냥 살짝 four, four, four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그래서 길게 하지 마시고요. 발음을 짧게 하세요. four. 어, five 같은 경우에는 five도 아니고 five도 아니고 그 중간이죠. 그래서 음, 발음을 길게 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윗니가 아랫입술을 살짝 무는 느낌으로 five, five. 그죠? 그래서 어, 센 발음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벌리는 정도. 그래서 five. 다시 해보면 one, two, three, four, five. six는 음, 발음을 옆으로 완전히 벌리셔서 six, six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six가 아니고 six. seven은 the V, 그러니까 V 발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seven이에요. 그래서 이, 아, 윗니가 아랫입술을 F처럼 살짝 분다고 느껴지는 정도. 그래서 seven, seven. 이때 se 하고 안으로 발음이 들어가요. seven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seven 이런 말. seven이 아니고 seven. eight은 eight 아니고 eight, eight. 되게 짧은, 짧은 발음이에요. 그래서 T 발음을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요. eight, eight. 아, nine은 nine, nine. 이, 입을 약간 옆으로 더 벌리셔서 nine, nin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en은 음, ten. ten은 약간 입을 위아래로 약간 벌리신다고 생각하시고 ten, ten, ten.
혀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탁 친다는 느낌이세요. 그래서 ten. 다시 해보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그래서 저희가 예, 카운트 하실 때 발음을 뭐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 되도록이면 발음을 하실 때 카운트하는 때부터 영어식 발성을 연습을 하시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어, 그 카운트 하실 때 제가 지금 어, 가르쳐 드린 대로 어, 발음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시면 나중에 어떤 단어를 발음을 하실 때 뭐 그런 F라든지 V라든지 이런 발음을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카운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요. 자꾸 하셔서 입에 붙으시면 자연스러운 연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카운트를 통해서 발음법을 연습하시기가 사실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영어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어, 영어 발음 연습을 하실 때 카운트에서 많이 집중해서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좀 더 열심히 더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